네, 안녕하십니까. 저 한국자동차연구원의 오미혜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 탄소 중립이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를 리빙 랩과 연결해서 강연을 요청을 받았는데요. 오늘 앞서 발표하신 그 본부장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제가 오늘 이렇게 섣불리 발표하겠습니다 하고 말씀드린 것이 너무 지금 후회가 되고 <laughs> 긴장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는 이 모빌리티 산업을 제가 지금까지 계속 강의를 하고 뭐 이렇게 강연을 하고 다녔던 것은 결국은 B2B 측면에서의 어떤 기술 개발이라던가 산업 트렌드라던가 이런 것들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다녔었는데, 오늘은 네, 굉장히 그 대상 자체가 네, 제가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laughs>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제가 발표를 준비한 자료를 가지고 이 모빌리티 산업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이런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기여하고 이 지역사회의 구성원들이 어떻게 좀 생각해야 되는지 뭐 이런 식으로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자동차라는 주제, 뭐 모빌리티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남녀노소 상관없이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고, 예, 그리고 의견이 굉장히 많으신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접하고 계시고 또 관심도 많으시고, 예, 그래서 굉장히 좀 일반적인 내용인 것 같지만 실제로 산업의 흐름이라던가 저희가 기술 개발하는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고도화되어 있고 전문화되어 있고 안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깊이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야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의 어떤 의견이라던가 성향 이런 것들이 기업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은, 특히 이제 완성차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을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리빙 랩이라는 단어, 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접목되는 그런 분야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오늘 제가 제목을 탄소중립, 스마트시티, 뭐 굉장히 핫한 키워드를 다 적어놨는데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키워드들이 자동차 산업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그 모빌리티 하면 정의를 어떻게 할지를 좀 제가 고민을 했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제 자동차라는 키워드로 이 모빌리티를 접근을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오늘 이 자리 혹은 DSC 지역혁신 플랫폼에서의 모빌리티는 조금 다른, 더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 이동 수단이라던가 뭐 이런 것까지 확대가 되고, 또 하나는 최근에 뭐 UAM이라던가 이런 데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이제 그런 것까지 좀 확대가 될 텐데, 저는 오늘 좀 자동차 쪽에 이동수단 뭐 이런 식으로 조금 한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자동차 쪽에서 이제 미래 자동차라는 이름 혹은 미래 모빌리티라는 이름으로 이제 지금 계속 향후에 그 사회를 보고 있는데, 국가에서의 어떤 비전 그리고 저희의 발전 방향 뭐 이런 것들이 결국은 동력원과 서비스를 어떻게 할 것인가, 시스템을 어떻게 갖고 갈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좀 관심이 많습니다. 동력원으로 본다면 이미 알고 계시는 전기차라던가 수소차에 대한 개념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편의시설이라던가 어떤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자율주행차에 대한 그런 식으로 키워드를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전기자동차의 국내 판매량을 어떻게 높일 것인지, 그리고 이것이 세계 시장으로 가서 어떤 점유율을 가질 것인지에 굉장히 좀 관심이 많고, 또 하나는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시장의 개념도 중요하지만 시스템을 안정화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결국은 기술적으로 고도화되는 것은 당연한 거고요. 안전적인 문제에 있어서 교통사고라던가 뭐 정체 이런 것들 굉장히 줄일 수 있고, 결국은 동력원의 변화로 인해서 에너지라던가 대기 환경 이런 것들이 좀 개선될 수 있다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지금 그런 비전으로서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저희 이제 리빙랩과 연결을 해서 탄소 중립을 도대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그걸 생각을 하다가 찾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결국은 오늘 계속 말씀드릴 내용은 동력원과 편의 안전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 것 같습니다. 첫째로는 전기나 수소를 가지고 그 에너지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그게 어떻게 친환경적으로 갈 것인가에 대한 문제, 그리고 디지털 기술을 어떻게 에너지 효율 향상의 측면으로 변환시킬 것인가에 대한 문제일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계속 디지털 뭐 이렇게 좀 그 데이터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고효율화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이 이제 산업적인 측면에서 에너지 관리나 뭐 이런 쪽으로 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수송적인 측면에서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스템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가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건물들이 어떻게 그 에너지를 잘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이 저희 일반 지역 사회 뭐 이게 DSC뿐만 아니라요. 어떤 지역적인 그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활에서 굉장히 좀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산업의 스마트 그린 산단 같은 경우에는 사실 22년에 그 충청권에서 이제 스마트 그린 산단이 지정이 되면서 대전도 그렇고 그 천안도 그렇고 이제 지정이 되면서 이 지역에서 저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큰 관심이 시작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탈탄소에 대한 것들은 뭐 철강이라던가 석유화학, 전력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저희가 좀 오랫동안 장기적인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이제는 그것이 가시화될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순환경제라고 해서 결국 지금은 전 공정 주기, 그러니까 뭐 제품이 개발되거나 디자인되는 것부터 그것이 어떻게 폐기될 것인가 뭐 이런 쪽에서도 굉장히 좀 관심이 많아지고요. 또 하나는 그것이 폐기되면서 어떻게 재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까지 전주기적으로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또 하나는 뭐 자연이라던가 어떤 생태계에 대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유지하고 그것이 잘 이 생태계 조성이 될 것인지에 대한 얘기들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진 전략으로 보면 결국은 저희가 아무리 뭐 탄소 중립을 가야 되고 에너지를 뭐 친환경으로 해야 되고 이런 얘기들을 하지만 경제적인 효과가 없으면 사실 산업에서는 그렇게 큰 관심은 없을 겁니다. 근데 그 경제적인 효과를 감수하면서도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갖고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은 이제 장기적인 면으로 본다면 그것이 인간에게 굉장히 좀 이로운 부분이라는 측면이 있을 것 같고요. 그 경제적으로는 어떤 저탄소화가 어떤 구조적으로 우리가 이 산업 저변에 깔릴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그것들이 새로운 시장으로서 생태계를 조성할 것인지, 그리고 이제 이러한 것들이 사회의 어떤 선순환적인 그 전환을 이룰 것인지에 대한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보는 입장에서 뭐 여기 표현은 취약산업, 취약계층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이런 전기자동차나 수소자동차로 가면서 그 산업 자체에 굉장히 좀 어려움이 나타나는 건 사실이고요. 그런 면에서 그 산업을 어떻게 변환시킬 것인가, 그런 것들도 저희의 이런 탄소 중립 추진 전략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제도적인 거는 말할 필요도 없고요. 이런 어떤 산업이라던가 기본 트렌드가 변하면서는 분명히 제도에 대한 것들이 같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제도의 경우에 산업하고 같이 좀 가면 좋은데 실제로 산업보다도 제도가 뒤에 쫓아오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이 속도감을 가지고 정부나 뭐 이런 쪽에서 좀 운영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가 스마트 시티인데요. 스마트 시티라고 하면 사실 제가 이렇게 뭐 설명은 많이 했지만 결국은 키워드로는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디지털화되고 또 하나는 저성장과 고령화에 대한 것들이 어떻게 디지털 기반으로 활용이 될 것인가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어떤 그 평가를 좀 한번 갔었는데 거기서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뭐 지역의 키오스크를 어떻게 고령화 하시는 분들한테 잘 교육을 시켜서 활용하실 수 있게 할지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어떤 기기를 사람들에게 교육을 시키기보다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기기를 변화시켜야 되는 게 아닌가. 모빌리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앞에도 교수님께서 이제 그 장애우들에 대한 그런 그 자전거를 예제로 들으셨는데, 실제로 저희 시스템에서 그분들이 취약계층이라던가 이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 시스템 자체가 양쪽 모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변화되는 것이 결국은 이 리빙 랩이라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진행이 돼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마트 시티라고 한다면 결국은 플랫폼을 어떻게 유지하고 그 플랫폼 안에서 어떻게 서비스하느냐, 사실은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기술적으로는 소프트웨어가 어쩌고 뭐 디지털이 어떻고 이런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지금 그 플랫폼을 만들어진 그것이 어떻게 대중적으로 서비스화 될 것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세부적으로 보면 고속도로 교통 시스템, 지금 이제 뭐 하이패스 굉장히 좀 많이 되어 있는데 뭐 예를 들면 그런 것들도 있을 거고, 또 헬스케어에 대한 부분들, 생산 시스템에 대한 것, 그리고 어떤 개발 시스템에 대한 것, 뭐 자연재해, 이러한 다양한 그런 포인트들이 이 디지털 기반의 그 어떤 데이터 기반, 그리고 보완할 수 있는 그런 기반들의 플랫폼을 잘 구축할 수 있는 것이 스마트 시티의 시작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 키워드가 이제 모빌리티를 해야 되니까 스마트 모빌리티죠. 예, 그 스마트 모빌리티라는 것을 제가 키워드를 좀 찾아보니까 결국은 저희가 철도, 그리고 해양, 예, 그리고 이제 길, 그리고 항공, 이렇게 좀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뭐 요거는 분명히 예상이 되시는 부분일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예상이 되는 부분에서 그 요소 요소는 또 다른, 예, 굉장히 좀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모빌리티가 지금 현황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어떤 것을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승객들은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하나는 최근에 굉장히 주요하게 되어 있는 보안의 문제. 안전 문제는 당연한 건데 최근에는 보안의 문제가 또 굉장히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계속 앞에도 뭐 혁신에 대한 말씀을 하셨지만 어떻게 R&D로 이루어지고 그 R&D가 혁신적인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물류에 대한 그 관심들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모빌리티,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사회라고 한다면 도대체 우리가 어떤 포인트들을 모빌리티와 연계해야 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다가 결국은 어떤 모드를 가지고 어떤 구조에서 어떻게 작동할 것인가가 굉장히 좀 중요한 그런 키로 나타나고 있고요. 모빌리티라고 한다면 뭐 걷는 것도 당연히 이동에 대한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자전거의 표현만 되어 있지만 최근에는 학생들 굉장히 킥보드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많이 활용을 하고 개인용 이동기기가 굉장히 좀 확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의 모빌리티는. 그리고 이제 공공의 그런 운송, 그리고 이제 그 물류 운송이라던가 아니면 택시, 그리고 개인적인 차량에 대한 이런 구조적인 그 모빌리티가 굉장히 좀 다양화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에서 이 의견들을 많이 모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해외를 보니까 영국하고 독일의 케이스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뭐 리빙 랩이라는 이름으로. 영국에서는 이미 그 닛산의 자율주행 차량을 가지고 뭐 보행자라던가 교차로, 횡단보도 이런 것들에 좀 테스트를 하면서 데이터를 좀 확보하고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고요. 독일에서도 어떤 집을 짓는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바우하우스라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AI 기반의 이런 시스템적인 그 개념들을 도입을 해서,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작업들을 좀 하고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를 보면 세종시에서도 스마트 모빌리티 리빙 랩을 좀 운영하고 있는 걸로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 제주에서도 EV가 굉장히 좀 활성화되고 시스템화되고 있기 때문에 제주에서도 이런 자율주행과 접목해서 스마트 모빌리티를 좀 데이터를 확보하고 계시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서론은 조금 끝났고요. 예, 좀 길긴 했지만 자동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자동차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뭐 전기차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 뭐 많이 다니고 있는 것 같지만 아직도 대부분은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좀 다 운행이 되고 있고요. 하이브리드라던가 뭐 전기차 일부 진행이 되고 있고. 향후에는 이 내연기관차와 하이브리드 전기차가 굉장히 좀 점유율을 각각 좀 높여가면서 좀 변화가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레벨 3 이상의 자율주행 차량이 이제 본격적으로 좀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완전히 그 향후에는 이 차량 안에서 여러분들이 운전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정말 나도 이동을 하는 그런 수단으로 내가 운전하거나 이런 피로감을 없이 자율주행이 굉장히 좀 레벨 5까지 가는 시기가 좀 걸리겠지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로 좀 그림으로 나타냈습니다.
자동차에서 이제 패러다임 변화를 보면 뭐 케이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원래 케이스를 처음에 저희가 이제 접했을 때는 연결, 자율주행, 공유, 전기 뭐 이런 키워드였다가 지금은 이러한 어떤 연결이나 뭐 이런 것들도 이미 붕괴되고 굉장히 다양하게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그 붕괴. 그리고 이제는 지상에서 이제 우주나 항공으로 가야 하는 그런 확대적인 의미하고, 앞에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은 이제 안전성에 대한 거, 뭐 자율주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시스템이 문제가 되면 거기서부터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그거는 저희가 어떻게 인간으로서 이렇게 좀 차량을 운행하다가 안전하게 뭐 핸들을 틀어버리는 이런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안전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더 확보가 돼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경험은 이제 데이터 기반의 어떤 서비스 체계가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 뭐 이제 과거와 현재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 차량이 계속 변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예전에는 그냥 산업용 기기였다가 뭐 개인 기기에서 이제 향후에는 협력형 융합 기기로 변할 거다라는 것과, 자동차 중심, 지금은 운전자나 자동차 중심인데 향후에는 이 자동차 중심이라기보다는 자동차가 외부의 보행자와 그리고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것이 사람과 자동차가 아니라 자동차와 자동차, 사물과 사물 간의 어떤 교류, 그 정보 교류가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굉장히 좀 확대되는 그런 키워드를 좀 가질 것 같습니다. 산업적인 측면에서 기업의 그런 어떤 주도권을 갖는 기업을 보면 미국의 자동차 회사에서 지금 이제 유럽 쪽에 자동차 회사들이 좀 주력을 하고 있고요. 향후에는 보시는 것처럼 플랫폼 회사라던가 어떤 데이터 회사들이 그 주도권을 넘겨받을 것 같습니다. 이미 뭐 시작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또 하나는 이제 자동차 산업이 굉장히 뭐 아시는 것처럼 value chain 자체가 수직 계열로 되어 있고요. 완성차에서 요구하는 어떤 기술 개발의 내용들, 그리고 완성차의 어떤 의견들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구조였다면, 이제는 뭐 전자회사가 자동차 회사가 될 수 있다, 뭐 화학회사가 자동차 회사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하는 것처럼 화학회사나 전자회사 뿐만 아니라 플랫폼 회사나 통신사들이 이 자동차 그 구조 안에서 굉장히 좀 주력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러한 것들이 융합적인 그런 수평 구조로서 굉장히 좀 다양하게 진행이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수직 계열입니다. 예, 그렇지만 이러한 것들도 아까 붕괴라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점점 그 변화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미래차가 그렇게 변하게 되는 게 도대체 왜 그러는지, 예. 대부분의 이제 발표 자료는 이걸 첫 화면으로 저희가 내놓죠. 뭐 환경 오염이 어떻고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변화될 수밖에 없었던 환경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 이제 뭐 환경 오염이라던가 교통체증 뭐 이런 것들이 이 지구 환경에 굉장히 좀 오염이 되고 그것이 결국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굉장히 좀 해가 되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동력원 측면에서는 내연기관을 하이브리드 차로, 그리고 이제 그 효율성에 대한 것들도 굉장히 소형화하거나 고효율화하는 그런 기술들, 그리고 차량 내부에서는 어떤 네트워크를 가지고 뭐 편의성을 갖는다거나 안전성을 확보한다거나 이런 최적화 기술들, 그리고 예전 기계장치에서 이제 전자장치로, 예, 그리고 이제 소재 측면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소재들을 활용하는 그런 기술들이, 예, 지속적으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 계속 반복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그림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량화, 그리고 그린, 지능화, 안전, 요 네 가지 키워드는 제가 한 10년 정도 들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자동차 개발이 뭐 오래 이 시기가 오래 걸려서 뭐 이런 것보다는 사실은 이 네 가지 키워드가 과거에도 굉장히 필요했었고 향후 몇 년 동안에도 계속적으로 필요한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키워드로 저희가 개발을 하면서 결국은 경량이나 그린 쪽에는 동력원의 개발, 그러니까 배터리라던가 연료전지 뭐 이런 쪽의 동력원의 개발로 결과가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인텔리전트나 컴포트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차에서 그 결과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키워드들이 자동차에서 굉장히 좀 기술적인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경제성을 가지고 가지 않으면 사실은 어느 산업도 움직임을 쉽게 갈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시장 전망에 대한 조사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뭐 세 가지 키워드인 거죠. 동력원을 중심으로 한 친환경 자동차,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향후에 활발해질 서비스 산업. 요 세 가지에 대한 그 시장들을 저희가 좀 보고 있는데요. 밑에 그래프에 보시면 2030년까지의 글로벌 시장 전망을 보면 수소전기차는 한 30% 정도 증가할 거라고 하고 자율주행차도 50%, 서비스 분야도 30% 정도 성장을 이룰 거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런 미래 시장에 대한 그 데이터를 보실 때에는 굉장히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이 수소전기차나 자율주행차 서비스 분야는 지금 굉장히 적은 시장, 거의 뭐 시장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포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30%, 50%라는 것들이 향후에 30년에 가더라도 실제 점유율이 어떤지는 굉장히 좀 차이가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래프를 보실 때, 아, 우리가 성장하고 있구나, 성장할 수 있는 시장이구나, 요 정도 보셔야지 이 숫자에 매몰되는 거는 조금 위험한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뭐 사실은 제가 이제 좀 도움이 되시라고 갖고 온 건데 기술적으로 어떤 부분들이 필요한지에 대한 건데요. 뒤에 표로 좀 나와 있어서 그걸 다시 하겠습니다. 결국은 자동차가 앞에 뭐 전자회사, 뭐 통신 이렇게 되다 보니 지금 현재도 그렇지만 전자부품들이 굉장히 좀 많아지고 있고요. 뭐 여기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후방 모니터링, 타이어 경고 시스템 다 들어보신 거. 예, 지금도 차량에 굉장히 많은 부품들이 장착되어 있는 그런 예제를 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 2015년에 한 30%에서 2030년에 50%까지 늘린다고 하는데요. 2015년에는 저희가 이런 장치들의 그 컨트롤하는 ECU라는, 전자기기를 컨트롤하는 ECU라는 부품들이 한 90, 80, 90개 정도 됐다면, 최근에 그 굉장히 고사양의 고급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 120개 정도 ECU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굉장히 전자화되고 있다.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복잡한 그림을 제가 조금 도식화한 거, 아니, 그 글씨로 좀 쓴 건데요. ICE가 내연기관차고 EV가 전기차입니다. 이 빨간색들은 이제 앞으로 내연기관차가 없어지면 전기차에서는 없어질 부품들이고, 파란색은 전기차에 있는 부품들, 그리고 이제 검정색은 향후에 계속 유지는 되나 이제 계속 발전해야 되는 그런 부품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연기관차보다 전기차는 굉장히 복잡하고 전기차로 바뀌면 시스템도 간단하고 굉장히 좋아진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은 동력원 측면에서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네, 할 수 있지만, 네, 페이지가 하나 조금, 예, 동력원 측면에서는 그렇게 좀 어떤 시스템이 간단해진다고 할 수 있지만, 실제로 또 다른 부품별로 본다면 또 증가되는 부품도 있고 더 좀 경제적으로 더 많은 그 비용이 들어가는, 예, 그런 부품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국내의 기업 수를 좀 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들이 어떻게 좀 사라지거나 아니면 향후에 좀 발전될 수 있는지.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내연기관 관련된 기업들은 굉장히 좀 줄어드는, 예, 추세를 나타내고요. 중간에 유지군의 경우에는 뭐 줄어들던 아니면 유지를 하던 뭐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고, 또 하나 이제 확대군 같은 경우는 계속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죠. 근데 지금 여기서 이 감소군이라던가 유지군에서도 사실은 미래차 전환이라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좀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고, 미래차의 어떤 부품들을 위해서, 예, 개발을 많이 하고 기업을 전환하는, 예, 그런 작업들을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앞에 말씀드린 내연기관과 하이브리드 차와 연료전지차의 어떤 부품들의, 예, 계속 유지될 건지 아니면 없어질 건지 뭐 이런 표를 좀 나타낸 것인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은 이겁니다. 동력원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다 간단해지는 EV가 열관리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다른 측면을 보인다라는 거죠. 다른 부품들이 더 필요하고 비용이 더 많이 들고, 물론 이 비용 문제는 향후에 굉장히 전기자동차가 많이 보급이 됐을 때는 엔지니어링 측면에서 굉장히 싸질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현재로서는 부품도 늘어나고 비용도 좀 높아질 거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예전 그 내연기관 자동차를 운행하실 때는 히터를 켜는 거에 별 부담이 없으셨을 거예요. 엔진만 키면 내 에너지를 별로 더 소모되지 않고 히팅을 됐었으니까. 냉방, 이제 에어컨 냉방을 하게 되면 아, 연료가 점점 줄어드는구나 막 이런 얘기를 하셨을 텐데, 이제 전기 자동차가 되면 히팅을 하실 때도 전기 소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를 끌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부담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떠한 부분들을 좀 부각하느냐. 사실 이제 저희 개발하는 사람들은 본인의 그 전공 분야 내지는 본인이 어필하고 싶은 기술 분야를 굉장히 좀 유리하게 나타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다양한 의견을 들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리빙 랩이라는 말씀을 하셔서 이 지역과 제가 말하는 이 모빌리티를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될지 해서 요 장면, 요 장과 요 다음 장 두 가지로 좀 결론을 맺을까 합니다. 우선은 실제 환경에 대한 얘기들이 있는데 대전, 세종, 충남의 경우에는 도시와 도서 상관이 다 있는 굉장히 좀 복합적인 저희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대전을 중심으로 하는 첨단 산업도 있고, 또 충남 지역에 굉장히 좀 농경 사회인도 또 있고, 또 하나 충남 지역에는 또 하나의 어려움은 제조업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제조업이 정말 스마트화 되는 거, 그렇게 좀 전환되지 않으면 마치 후진국의 어떤 기업들처럼 취급을 받는 그런 좀 오류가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계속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것들이 구현되기 위해서는 하드웨어를 얼만큼 잘 우리가 육성하고 그 기반을 잡느냐가 굉장히 좀 중요하고, 그 부분에서 고용이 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은 교육을 해 주실 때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인식하느냐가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들, 이 부분들을 조금 많이 좀 신경을 써주시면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앞에 말씀드린 그런 제조업 구조에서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굉장히 좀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 뭐 대전은 사실 좀 약간 열외인 것 같습니다. 연구소가 많고 뭐 이런 부분들이 연구 개발을 좀 주로 하고 계신데, 실제 충남 지역의 경우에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중소기업이 대기업의 어떤 제조업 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좀 이 허리 부분, 예, 허리 부분의 어떤 기업 구조가 굉장히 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우리가 전 지역 안에서 어떻게 좀 잘 그 좀 흐름을 가지고 갈 것인지 그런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그 최종 사용자에 대한 것들, 예, 그런 것들이 데이터 기반에서 진행이 되어야 하는데 이 지역 안에서 수요 시장을 어떻게 활성화할 것인가, 그리고 그 수요 시장이 어떻게 이 지역 이외에 그 밖으로 나가고 또 뭐 해외로 진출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좀 그 아이디어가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조업 기반, 그것이 어떻게 소프트웨어에 연결할 것인지, 예, 그래서 이 지역에서 어떻게 선순환 구조를 이룰 것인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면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좀 해봤고요. 예, 요거는 뭐 전체적으로 그런 앞에 말씀드린 그런 것들이 지자체하고, 예, 이 지역의 기업하고 어떻게 인프라를 구성을 해서 잘 기반을 마련할 것인지, 예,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뭐 이런 쪽으로 좀, 예, 결론을 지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